오늘은 생수의 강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 말씀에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시지요. 예수님은 이사야 9장 6절 말씀에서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자체가 이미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이름만 확실히 믿고 부르심에 의지하기만 하면 세상에 못할 것이 없고 안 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평화롭게 되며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면 문제가 해결되며 예수님께 구하면 모든 것을 다 주십니다. 오늘 말씀대로 생수의 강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28장 3절 말씀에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가서 4장 15절에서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로마서 4장 20절에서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영원히 사는 생수의 강이 우리 마음에 넘쳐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